현대인들이 그만큼 외롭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 성인들이 외로우면요, 업무에도 효율성이 떨어지고 신체에도 건강의 악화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고아와 같은 그 외로움은 우리 사람에게 결코 좋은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가 홀로 외롭게 살기를, 고아처럼 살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은 돕는 배필을 지으셔서 함께 살게 하셨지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우리가 세상에 홀로 남겨지는 것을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보혜사, 돕는 분, 우리 편이 되어주시는 분, 우리와 함께 길을 가시고 우리 곁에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우리 내면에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성령님과 깊이 잘 사귀어 보시기 바랍니다.